뭐 큰일 났어요. <laughs>
대표님, 잠시만, 딱 1분만요. 1분만.
이쪽을 보시고요.
오늘 <clears throat> 정수장학회 이사회에서 이사장직을 내놓기로 하셨는데 내놓으실 거잖아요.
예.
지금 갖고 있는 소회라든가 이런 좀 말씀.
이 정수장학회 문제는 제가 오늘 이제 지난번에 사퇴 의사를 이미 밝혔고, 사퇴서를 내놓는 것은 정당의 대표로서 이런 이사회의 그 장을 맡는 것은 좀 못하지 않냐 하는 의견에 대해서 저도 그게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번에 사퇴를 하게 됐고요. 또 정수장학회의 뭐 그 형성 과정에서 뭐 문제가 있다 해갖고 막 그동안 제기한 그 문제들에 대해서는 그동안 뭐 충분히 철저하게 조사가 이루어져서 그것이 그 형성 과정에 잘못이 없다는 것은 이미 다 밝혀졌기 때문에 제가 그 오히려 홀가분하게 이번에 그 사퇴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때 한참 문제가 됐을 때는 제가 사퇴할 수가 없었죠. 왜냐하면 그런 문제로 사퇴하는 거로다가 아주 몰고 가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사퇴하지 않고 뭐 이번에 모든 것이 다 밝혀진 마당이고 또 그때부터 그게 밝혀지면은 정기이사회 때 그 제 거취를 밝히겠다고 해왔기 때문에 그동안 말씀드린 대로 이번에 이제 사퇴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사직은 유지를 하시고.
전부 이사직이나 이사장직이나 전부 이번에 사퇴서를 냅니다.
그러면 정수장학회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어지는 거예요?
예.
그럼 구체적으로 그 월급이나 차량 제공 이런 것도 다.
그거는 <laughs> 질문하실 필요도 없죠. 물론이죠. 예.
앞으로 과거사 문제에 대해서는 좀 언론들에서 이제 좀 한결 좀 강력하고 홀가분한 상태에서 대응할 거다 이런 이제 보도들을 하고 있는데 어떤 생각 갖고서?
저는 지금까지도 과거사 문제에 대해서 뭔가 이런 문제로 뭐 이렇게 좀 망설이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과거사 문제에 대해서는 뭐 하려면 얼마든지 하라고 그런 입장이지 그걸 하지 마라 그건 아닙니다. 다만 과거사를 국정원에서 조사한다든가 또 정치권에서 그 어떤 정략적인 의도를 가지고 과거사를 이렇게 재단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 그건 옳지 않은 거 아닙니까? 누가 보더라도. 또 국민 의견도 그거는 그 공정한 또 전문적인 입장을 가진 인사들에 의해서 과거사가 논의가 되고 평가가 돼야지 정부가 또는 정권을 쥔 쪽에서 과거사를 논하고 평가를 하겠다는 것은 안 된다는 거, 그겁니다. 제 입장은. 예, 여태까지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대표님, 그 여권에서는 대표께서 그 정수장학회 어떤 컴백의 여지를 남겨둘 것이다, 뭐 이런 뭐 의혹도 뭐 얘기하고 그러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떠세요? 완전한 절연을 하시는 건가요?
<laughs> 이거는 그 잘못이 있어서 나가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런 문제로 얘기를 하면은 그 정부 여당의 그 명예훼손으로 우리가 주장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조사를 했는데 그게 사실이 아니라는 걸 밝혀졌는데 굉장히 무슨 잘못이 있는 것 같이 주장한 거에 대해서 지금 정부 여당이 아무 책임을 안 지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도 됩니까? 사실은요.
오늘 아침에 여당의 김현미 대변인이 사실은 그 부분에 대해서 내용이 없어서 발표를 한 게 아니고 시기가 적절치 않아서 발표를 안 했을 뿐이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예, 뭐 얼마든지 하라고 그러세요, 앞으로도.